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예, 가까이서 이렇게 보니까 미인이시네요.
네. 아, 네. 너무 가까운 거 아닌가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런 소리 많이 듣습니다.
<laughs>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1인 기업 126기 프로 CEO 33기 장경미입니다.
아, 뭐 하시는지.
<laughs> 저는 현재 어떻게 아셨어요?
<laughs> 누가 보면 해병대인 줄 알아.
저희 아들이 해병대인 걸 또, 네, 해병대 갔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아니, 본인 말이에요.
네.
네. 지금 하시는 일은 보니까 가운을 입고 계시는 게 치과의사 하신가?
네. 네, 오늘 신경 써서 이렇게 가운까지 입고 왔는데요.
네.
저는 서울에서 동물의료센터를 경영하고 있는 25년 차 수의사입니다.
아, 25년 차 동물병원의 수의사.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대단하시네.
원장입니다. 네.
아, 어떻게 하다 그런 일을 하시게 됐어요? 뭐, 아니, 뭐, 그게 그 일이 어쩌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수의사였어요?
아, 네. 네, 처음부터 수의사였습니다.
어, 왜요?
솔직히 저희 시절에는 수의사가 그렇게 인기가 없었거든요.
응. 아,
아, 솔직히 고백하자면 <laughs> 저도 의대를 가고 싶었는데
솔직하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솔직하면, 아, 아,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거는, <laughs>
당연히 될 줄 알았는데 어떻게 <laughs> 또 사람의 운명이란 게 수의대를 합격을 하고 처음에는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럼, 음,
이 수의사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래서 그렇죠.
사람을 고칠 거냐, 동물을 고칠 거냐.
그 차이죠. 그래서 제가 방학하던 차에 방학을 이용해서 호주로 어학연수를 갔는데 외국에서는 그 시절에 거의 한 25년, 30년 전 시절에 수의사가 거의 의사 이상의 대우를 받더라고요.
음, 음. 오, 네, 음. 아,
사회적 지위도 높고 사람들의 인식 수준도 틀리고 하기 때문에 아, 이거 된다.
오, 야,
자신감을 느끼고 그때부터 했는데 막상 지금은 의사 안 하기를 잘했다.
응.
수의사 하기를 잘했다.
아, 왜? 왜, 왜?
지금은 제 직업에 충분히 만족도도 느끼고요.
응. 아,
제가 이렇게 꾸준히 25년간 수의사를 하면서 표현 못하는, 말 못하는 강아지, 고양이, 동물들을 치료하다 보니까 옆에서 묵묵히 지켜보던 아이들도 엄마를 따라서 수의사를 하고 싶어 하고 동물병원을 하고 싶어 하고 그런 꿈이 자연스럽게 생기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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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람도 되고 지금은 직업적으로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하실 때 말 못하는 동물, 그러니까 가슴이 확 와닿네.
네. 그럼요. 표현 못하는 아이들의 아픈 곳을 콕콕 집어서 치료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죠.
어, 음. 그러니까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지방에 계시는데 거기는 이제 개나 고양이가 아니라 뭐 소, 돼지.
네. 아, 네. 네.
근데 그분도 그러더라고요. 말 못하는 소, 말 못하는 돼지. <laughs> 그러니까 가슴이 확 와닿잖아.
네, 수의사들도 파트가 되게 다양한데요.
네.
대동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소동물을 하는 분들도 있고, 그럼요, 연구기관에 가는 분들도 있고, 공무원 쪽을 하는 분들도 있고, 저도 처음에 졸업하고 농림부에서 5년간 검역원에서 근무를 했었거든요.
네. 아, 대동물, 소동물. 맞아요. 음, 음. 아,
근데 이제 제 스타일 자체가 좀 개성이 강하다 보니까 공무원하고 안 맞더라고요.
네. <laughs> 막 싸웠어요?
그래서 한 분야에 5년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사수랑 엄청 많이 싸우고요.
아, 아, 그, 그 사수는 무슨 죄야?
제가 총대도 많이 매면서 5년 <laughs> 견디다가 나오고 임상을 하면서 동물병원을 지금 20년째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음. 야, 그럼 지금은 그 수많은 동물들 중에서 대동물, 중동물, 소동물 중에 어느 동물?
네. 네. 지금은 소동물
소동물.
임상이라 하면 특수동물을 제외한 강아지, 고양이 파트를 말합니다.
아, 강아지, 고양이 파트.
네. 네.
그 중에서도
저는 전문 분야 자체가 고양이 쪽입니다.
아, 고양이를 키운다는 건 어떤 의미예요?
네. 고양이를 키운다는 것은 나의 영혼의 단짝을 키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이거는 뭐 대화의 수준이 다르네.
강아지는 <laughs> 저희가 해줘야 되는 부분 자체가 많고, 물론 사랑스럽고 가족의 개념이라서 되게 친근하지만, 고양이는 키우는 면 저희가 주는 것보다 받는 게 더 많습니다.
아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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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도 고양이를 치유하면서 저 자신도 치유가 됐고요.
음,
심리적으로 되게 안정도 됐고, 영혼적으로 많이 위안을 받습니다.
음. 아니, 우리 집에도 개가 한 마리가 있는데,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얘는 늘 나를 구박해.
음, 어,
그러니까 자기의 감정 표현을 즉시 해서 적과 아군을 구별하는데 나는 우리 집에서 거의 한 4등급?
네, 맞습니다. 음, 음. 그것도 높네요.
아, 그 높은 거예요?
<laughs> 네.
고양이는 어때요? 네.
고양이는 자신의 본인의 감정을 철저하게 숨깁니다. 예, 그리고 상대방을 먼저 배려를 하고요.
오, 당장 바꿔야겠네, <laughs> 고양이로.
솔직히 키우다 보면 저 자신보다 저를 더 잘 아는 존재가 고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아, 이야,
그래서 진료실에서 많은 보호자분들을 만나면 정말 영혼의 단짝이라고 많이 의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위로를 받는군요.
네. 그리고 고양이가 아픈 경우 보호자들도 같이 아픈 경우가 많아서요.
어머,
고양이를 치료하면서 보호자들도 자연스럽게 같이 치유되는 경우가 많아서요. 되게 고마움을 네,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야, 영적이네. 이야, 근데 이제 이런 이제 동물병원 원장님이신데 지금 이제 여기에 나왔다는 거는 이제 뭐 제가 아는 게 1인 기업이니까 1인 기업에 오신 거예요.
네. 네.
어떻게 하다 오시게 됐어요?
그렇죠.
아니, 멀쩡한 멀쩡한 동물병원을.
어떡하다 왔을까요?
<laughs>
<laughs> 제가
음,
열정이 많아서요.
네.
배우고 자기 개발하는 것을 되게 많이 좋아합니다.
아,
그러면서 작년에 이렇게 키워서 서울대 보냈습니다.
그 책 봤어요.
책과 올해 한 권으로 끝내는 우리 고양이 이해하기 책 2권을 출간했습니다.
예. 어, 어, 어.
아직까지 <laughs>
그러니까 지금 원장님은 자녀와 고양이가 동급이네. 그래, 그럼요.
그럼요. 저 자신도 아기를 낳고 키운 이후에 동물을 대하는 자세 자체가 되게 많이 틀려졌어요.
음. 아, 야, 어,
그렇게 글쓰기를 하면서 제가 존경하는 작가님이 계신데요.
어, 아,
그분의 소개로 인해서 이렇게 1인 기업 과정을 알게 됐고요.
음,
소개하는 분이 믿을만 하니까 어쨌든 믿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거기서 우리 김형환 교수님을 <laughs> 만나서 그 깊이를 아실 수 없는 그 통찰력에 반해서 아, 이거 해야 되겠다 싶어서 3개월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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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저를 쳐다보는 눈이, 네, 보통 눈이 아니라 카메라 밖으로 잠깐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은.
<laughs> 네.
<laughs> 야, 이거 참. 그러니까 아마 우리 원장님은 자기 개발이나 다른 데서 배우셔도 본인도 좋아하지만 함께 하는 분들도 다 좋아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인기가 보통이 아니죠.
네, 어디 가서나 인기가 좀 있습니다.
아, 그래 1인 기업에서 이제 경영을 배웠으니까 저한테 오면 다른 거 없어.
<laughs>
사업을 해야 돼요.
네.
어떤 사업을 꿈꾸세요?
저는 지금도 사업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음. 그렇지. 동물병원을. 네.
동물병원도 강아지 전문, 고양이 전문, 외과 센터로 해서 조금 규모 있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탄탄하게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주위 사람들이 보면 왜 사업을 하고 있는 분이 1인 CEO를 하고 있냐고.
어. 어. 그러니까. 네.
저는 지금 당장이 아니라 앞으로 제가 꾸준히 지속할 수 있는 일을 찾고요.
음. 아. 음.
25년 경력의 수의사를 하면서 동물 치료를 넘어서서 어떻게 사람들에게 조금 이롭게 도움이 될 수 있는가 이런 일을 찾다 보니까 제가 혼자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이 과정을 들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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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찾았습니다. <laughs>
뭘 찾으셨어요?
저희 25년 경력을 바탕으로요.
음.
고양이의 존재를 알리면서 고양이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음. 음. 아. 살 수 있도록 어떻게 돕고 싶으세요?
고양이를 정말 잘 이해하고 고양이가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그리고 고양이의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고양이와 사람이 함께 건강하고 행복하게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음. 음. 어. 어. 함께 공존. 그럼 뭐 고양이 카페를 하시려나?
고양이 학교를 할 겁니다.
카페가 아니, 수준이 다르네. 아, 카페가 아니라 학교.
<laughs> 네, 네, 네.
오.
그래서 순수하게 고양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고양이에 대한 정보를 나누고, 솔직히 고양이에 대한 인식이 그래도 많이 개선은 됐지만 아직까지 미흡한 경우가 많습니다.
야. 음. 음.
우리나라는 예전에 어르신들이 고양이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 좋은 인식 자체가 없어서요.
음. 뭐 그런 선입관이 있더라고. 예.
지금은 젊은 층에서 많이 영혼의 단짝으로 느끼고 많이 개선은 됐지만 정말 고양이에 대해서 정확한 지식을 전달을 하고 싶고요.
음, 음. 야,
그런 사람들이 공유하면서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야, 멋지세요. 5년 동안 농림부에 계셨다 그랬나요?
네, 그렇습니다.
장관 되실 분 같아요. <laughs> 장관의 임기가 5년 아닌가?
<laughs> 아닙니다.
<laughs> 예?
<laughs> 아닙니다.
아, 농림부에서 장관처럼.
아, 네.
네, 아, 예. 아, 멋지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어때요? 개를 키울까? 고양이를 키울까? 혼자 살까? 뭐 요즘에 애도 안 낳지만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런 분에게 우리 원장님 뭐라고 얘기해 주고 싶어요?
먼저 본인의 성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아, 어.
솔직히 제가 고양이하고 좀 닮았나요? <laughs> 저는 <laughs> 강아지, 고양이를 다 같이 진료를 하면서 고양이 보호자들이 저를 찾았어요.
저는 뭐하고 닮았나요? <laughs> 음. 어. 음.
저도 고양이하고 맞더라고요. 그런 개성이 강하고 잘 표현하지 않는 그런 성격들 자체가 너무 고양이에게 맞아서 고양이를 전문으로 하면서 점점 매력에 빠져들었는데요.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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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본인의 성격에 따라서 강아지를 키울 것인지 고양이를 키울 것인지 그게 확실하게 구분이 되거든요.
음, 음. 야, 그냥 무조건 고양이가 아니라 너부터 알고.
그럼요. 네, 그럼요.
완전히 철학자 소크라테스네요. 너 자신을 알라.
<laughs> 그리고 뿐만 아니라 본인을 책임질 수 있는 것을 넘어서 한 생명을 책임질 수 있는 상태에서 동물을 반려가족을 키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맞아. 아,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멋진 고양이 전문 학교가 또 멋진 많은 분들에게 멋진 또 행복을 많이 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죠?
네, 고양이의 매력을 아신다면 그 행복감은 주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 이렇게까지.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저랑 얘기하고 이렇게 질문에 답변하시고 하면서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네. 네. 솔직히 이렇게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솔직히. <laughs> 네. 네. 저랑?
네, 교수님께서 너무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들어주셔서 제 있는 이야기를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고,
듣는 분들도 이제 편안하게 들으셨죠.
네, 이런 기회를 마련해 주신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니, 뭐 제가 마련한 게 아니라 오셨어요. 오셔서.
<laughs> 네, 준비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그래요.
가운도 입고 이렇게.
좋아요. 이제 장미경이라는 장경미 원장님을 기억하시고, 아, 이분이 고양이 전문이고, 아, 고양이 학교다 그러면, 아, 내가 고양이를 키운다면 가서 한번 배워보면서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거기에 또 지대한 공헌을 하실 분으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